네, 홈링크, 음, 홈, 홈링크에 이렇게 동영상 올리는 거 음, 알려드립니다. 음, 여기 보면 채널 맞춤 설정, 음, 이렇게 해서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러면 여기 채널 맞춤 설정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홈 탭, 홈 탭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이제 어, 비구독자 대상 채널 트레일러가 있고 재방문 구독자 대상 추천 동영상이 있습니다. 비구독자는 꽃순이를 어, 구독을 안 하신 유친분들, 그리고 재방문은 이미 구독이 돼 있으신 분들, 유친분들. 그래서 꽃순이는 요 똑같은 영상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틀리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어, 여기다 넣어갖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재방문 하신 분도 요게 보이고 비구독자도 요게 보여요. 그리고 만약에 동영상을 바꾸고 싶으면 요거 점 세 개짜리 눌러서 동영상 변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여기다 탁 찍어 갖고 놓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구독자가 오백 명이든 천 명이든 음, 이렇게 음, 홈링크에 어, 자신의 이 영상을 이렇게 대표적인 걸 올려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여기 홈링크에 있는 영상에다 댓글을 남기던지 여기 최근 영상에다가 어, 이렇게 동영상을 하면 최근 영상에다가 어, 댓글을 남기죠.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음, 홈링크 동영상 올리는 방법을 어, 알려드립니다. 어, 여기다는 어, 본인이 음, 올리고 싶은 거 여기다 올리는데 될 수 있으면 가로 영상 삼 분 이상짜리를 올려서 본인을 홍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잘 찍어놨는데 조회수가 안 나올 때 여기다 올려놓으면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게 백 회도 안 됐었는데 제가 이렇게 오 개월 전에 찍은 건데 좀 올려놓으니까 어, 사백사십칠 회가 됐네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어, 홈링크에 어, 동영상 올리는 방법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